네, 삼 점 일 단원 이차 방정식의 뜻이었나요? 이차 방정식과 그 해, 네, 이차 방정식과 그 해의 어떤 네, 스스로 해결하기 지금까지 풀어보겠습니다. 네, 일 번입니다. 자, 방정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 정리한 식이 x에 관한 이차식. 그리고 여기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자, 이 번 보겠습니다. 이차 방정식을 모두 고르세요. 자, 얘 넘어가면 사라지죠. 사실은 얘는 이차 방정식 아닙니다. 이 녀석 볼까요? x제곱 빼기 x 빼기 이는 영 되네요. 이차식이네요. 아니면 사실 x제곱만 있다 해도 뭐 괜찮죠. 삼 번 헷갈리기 좋은데요. 는 영이란 게 없어서 안 됩니다. 얘는 이차식은 맞지만 이차 방정식은 아닌 거예요. 예, 이엑스제곱, 네, 뭐 x제곱 살아있네요. 계산을 그래도 해보면요. 이엑스제곱 빼기 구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라는 게 네, 됩니다. 자, 삼 번입니다. 쌤이 어제 낸 문제, 어제가 아니네요. 쌤이 저번 영상에서 했던 거 좀 해봤나요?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면 좋다라는 것들. 일단 우리는 지금 단원에 맞춰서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어차피 다음 단원에서 많이 할 예정이기 때문에. 일 더하기 오 더하기 육 안 된다, 안 됩니다. 영 하면요. 육은 영. 안 되네요. 일 넣어볼까요? 일 마이너스 오 더하기 육은 영. 안 됩니다. 이 넣어보면요. 사 빼기 십 더하기 육은 영. 오, 맞습니다. 삼 넣어볼까요? 구 빼기 십오 더하기 육은 영. 오, 맞네요. 그러니까 이와 삼, x는 이 또는 x는 삼이 될 것이다. 이런 식으로 보면 됩니다. 네, 사 번입니다. 괄호 안의 수가 주어진 이차방정식의 해인 것을 모두 고르세요. 직접 넣어보면 되겠죠. 넣으면요. 십육 빼기 십육은 영이 돼서요. 맞습니다. 마이너스 이 넣어볼까요? 사 빼기 이 빼기 육은 영. 안 되겠네. 일 넣어볼까요? 이 더하기 일 빼기 삼, 영. 오, 맞겠네요. 오 번 넣어보면요. 사 곱하기 영은 영. 오, 맞습니다. 기역, 디귿, 리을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오 번인데요. 한 근이 마이너스 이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세요. 자, 한번 구해볼까요? 마이너스 이를 넣어보면은 사 빼기 이에이 빼기 십이가 영입니다. 그러면은 이에이가 마이너스 팔이라서요. a는 마이너스 사가 될 것이다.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네, 넘어가겠습니다.
자, 이차 방정식이 되기 위한 그런 a 값의 조건을 구해보자. 자, 그러면은 얘는 육 엑스제곱 더하기 육 엑스가 되겠죠? 넘겨주면요. 이 에이 빼기 육의 x제곱. 그 다음에 사실 뭔지 관심이 딱히 없는 거죠, 얘는. 얘가 영이 안 되면 되는 거니까 이 에이 빼기 육이 영이 아닙니다. a는 삼이 아닙니다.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정칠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는 이렇게 된다. n의 값이 사, 오, 육, 칠, 팔, 구일 때 이십에 의한 n의 값을 찾아보라. 자, 이분의 n에 n 빼기 삼이 이십이었으면 좋겠다는 거죠. 그럼 n에다가 n 빼기 삼이 사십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n에다가 오 넣어볼까요? 오 곱하기 이는 사십. 안 되겠네요. n에다 육 넣어보면요. 육 곱하기 삼은 사십. 안 되네요. 육, 삼, 십팔이니까. 칠 넣어보면요. 칠 곱하기 사는 사십. 안 되네요. 칠, 사, 이십팔. n에다 팔 넣어볼까요? 팔 곱하기 오는 사십. 어, 얘 맞네요. n에다 구 넣어볼까요? 구 곱하기 육은 오십사네요. 안 되네요. 그러니까 n은 팔이 될 것이다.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물론 지금 과정이 좀 번거로울 수 있겠지만 우리가 앞으로 배울 내용들을 좀 공부하게 되면요. 사실 어, 좀 더 편해질 거니까 네, 이번 단원까지만 고생을 좀 합시다. 네, 고생 많았습니다.